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목요일인 오늘도 봄 기운이 감도는 바다를 만날 수 있겠습니다. 전해상이 평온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파고 보시면 부산 영 점 이 미터, 인천과 군산은 영 점 일 미터 내외로 미동도 없겠고 바람도 대체로 가볍게 불어오겠습니다. 다만 오늘도 대부분 지역에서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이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해상활동 시에도 호흡기 관리에 더욱 유의하시고 마스크 착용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먼저 여수로 가봅니다. 한 폭의 그림처럼 바다는 잔잔합니다. 파고 영 점 이 미터 안팎으로 미동도 없겠고요. 바람도 거의 불지 않겠습니다. 편안하게 해상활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인천의 바다도 안정적인 가운데 바다 안개가 다소 끼어있는 모습인데요. 대부분 서해상에서 늦으면 내일까지 계속해서 시야 확보에 더욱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울산에서는 멀리 있는 크레인과 선박들도 선명하게 보입니다. 가시거리가 길어서 문제 없겠고요. 더불어 파고와 바람도 매우 고요하겠습니다. 조석정보는 군산에서 보시죠. 이른 오전 중 이미 한 차례 저조가 지나갔고요. 앞으로 고조와 저조가 각각 한 번씩 더 발생하겠습니다. 오후 열두 시경에 사백구십육 센티미터로 고조가, 오후 일곱 시경에는 이백사십오 센티미터로 저조가 나타나겠습니다. 이어서 조류 정보입니다. 석모수도에서는 오전 아홉 시 이후 오전 열한 시 삼십 분경과 오후 다섯 시 사십 분경에 최강유속이 나타납니다. 유향은 동북동과 서남서 방향으로 정반대가 되겠지만 유속은 일 점 구 노트와 일 점 칠 노트로 비슷하겠습니다. 끝으로 항행 통보 정보입니다. 제주도 김녕항과 성산포항 부근에서 이천이십삼 년 제주 해죽림 조성 사업과 관련해 일반 수로 측량 현장 조사가 진행됩니다. 기간은 사월 십팔일부터 삼십일까지입니다. 항해 및 조업 선박은 수로 측량선에 주의하여 안전운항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씨씨티비였습니다.